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오늘 한 주의 시작인데 다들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어, 저는 또 한 문장씩 또 우리 함께 매일매일 build up 해가는 시간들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만나실 문장인데요. 같이 한번 보시죠. 어, generally, these numbers help us make better decisions in our daily lives 라는 문장이에요. 어, generally라는 단어는 일반적으로 라는 뜻이고요. 얘는 부사입니다. 부사라는 것은 품사를 말하는 것이죠. 품사. 부사라는 품사는 음, 어, 얘는 사실 언제든지 생략할 수 있어요. 음, 생략할 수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부사를 빼고 문장에 아주 굵직한 아주 제대로 된 구조를 볼 수 있게 된다라는 이런 말뜻입니다. generally는 여기서 생략하고 그렇지만 이제 해석은 해야겠죠. 일반적으로. 그 다음에 나와 있는 요 these numbers, 이게 바로 이 문장의 주어가 됩니다. 주어. 이 숫자들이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그 다음에 help가 동사가 됩니다. 동사. 주어 동사가 됐어요. 주어 동사. 그죠? 자, 오케이. 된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help라는 이 녀석의 동사의 성질이에요. 동사의 성질은 여러분들한테 제가 어, 여러 강의를 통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완전 자동사부터 불완전 타동사까지 총 다섯 개의 성질이 있습니다. 근데 이 help라는 동사의 성질은 여기에서는 오, 즉 불완전 타동사의 역할을 하고 있어요. 불완전 타동사. 그리고 help는 우리가 준사역 동사라는 이름을 붙여서 말을 하기도 하죠. 준사역 동사라는 것은 오형식 동사입니다. 다시 말해서 불완전 타동사에 해당하는 것이죠. help는 이런 구조를 갖죠. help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동사의 원형 또는 to 플러스 동사의 원형, 이런 구조를 갖는 게 바로 help예요. 어, 이러한 숫자들은 help, 돕는다, us, 우리를. 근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make, 우리를 만들도록, 즉 우리가 뭔가를 만들도록 돕는다라고 해석이 되는 거예요. 이러한 숫자들은 help us, 우리를 돕는다. make, 만들도록. 누가 만든다고요? 우리가.
해석을 하시면 여기에 us와 make를 목적어랑 그 다음에 나오는 동사 원형으로 보실 수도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해석을 할 때 마치 뭐처럼 주어와 동사의 관계로 보시면요, 더 유리할 수 있어요. 우리를 도와요. 우리가 뭐하는, 우리가 make 만들도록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니까 주어 동사라는 말이 아니라 주어 동사처럼 보면 여기서 도움이 된다라는 거죠. 준사역 동사는 help 그리고 help 그 다음에 get이 있어요. 음. get도 준사역 동사의 하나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bead라는 녀석도 준사역 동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 준사역 동사는 세 개 정도. 근데 어떤 분들은 get은 준사역으로 넣지 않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help랑 bead 정도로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사역 동사가 있겠죠. make, have, let. 얘네들은 우리가 사역 동사라는 이름을 붙입니다. Make가 만들다라는 뜻인데 그냥 만들다 할 때 사역동사라는 말을 붙이는 게 아니에요. 그 뒤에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나와야 한 그 구조가 나올 때 거기에서 우리가 아, 이거는 사역동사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뒤에 문장 구조를 잘 보시고 여러분들이 make를 그냥 만들다라고 만들고 싶으면, 그러니까 그렇게 문장을 만들고 싶으면 그냥 그냥 make 한 다음에 목적어만 쓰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나는 장난감을 만든다. I make a toy. 이렇게 하면 no problem입니다. 괜찮아요. 그런데 나는 장난감을 움직이도록 만든다 라고 하면 그때는 I make a toy 어, operate 또는 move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뒤에다가 뭔가 갖다 붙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make가 어떤 동사의 성질을 갖고 어떻게 쓰이냐에 따라서 그 문장 뒤에가 결정이 된다라고 생각하셔도 되는 거예요. 어려운 얘기인가요? 어, help us make, 우리가 만들도록 해요. 뭘 만드냐면 더 나은 결정이죠. 다시요. 이러한 숫자들은 우리를 도와줘요. 더 나은 결정을 만들도록 도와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어디 속에서? In our daily lives. 우리의 daily lives는 일상생활이에요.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더 나은 결정을 만들도록 이러한 숫자들이 돕는다. Generally 일반적으로라는 뜻이니까요. 일반적으로 이러한 숫자들은, 일반적으로 generally 이 숫자들은 these numbers help 우리를 돕는, 그러니까 help us 뭐 하도록? make 만들도록 돕는다는 거죠. 더 나은 결정을 better decision in our daily lives.
이렇게 해서 한 문장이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여기서 요 help라는 준사역 동사를 보시고 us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와 있는 make까지를 잘 연결해서 보시면 아, 이게 어떤 구조겠다라는 감이 오실 수 있겠죠. 오늘은 어, 준사역 동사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한번 해봤고요. 여러분들 이 문장도 오늘 하루 시간 많으시니까 한번 암기를 한번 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비가 비가 아니죠. 이제 눈이 어휴. 네, 지금 창밖을 봤는데 눈이 오네요. 제가 본 첫눈입니다. 어, 첫눈과 함께하는 매일 영어. 죄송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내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세요.